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clears throat> 7,000명의 우리 목사가 일어나서 하나 되어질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또 이 나라를 치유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 저는 이것을 주장하며 말씀 올리고자 합니다. 우리는 성경에서도 뱀처럼 또 지혜롭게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하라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가 순결도 하지만은 뱀처럼 정말 지혜롭게 행동해야 되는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는 이 구약의 물론 예수님도 너희는 사회의 빛과 세상의 소금이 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 자신과 자신을 개혁하되 또 사회를 개혁하는 의무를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이 사회복음주의자도 옳고 개인복음주의도 옳습니다. 그러나 좌익과 우익이 있어서 두 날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날개를 서로 날라야 날아갈 수가 있죠. 정치 참여 찬성도 있고 반대도 있지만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나라 사랑하고 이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애국하는 마음은 다 똑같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평소에는 정치에 참여 안 하더라도 나라가 위기에 있거나 또 나라가 부패되어 가지고 아주 어려움에 있거나 이런 그 대선을 앞두고는 우리가 정화운동, 회개운동뿐만 아니라 또 사회를 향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우리 민족적의 그 지도자적 역할을, 등대 역할을 지금까지 그렇게 이 나라가 새로운 나라로 건국되어지면서 이 500년, 5000년 이 나라의 이제 그 왕정 시대를 끝내고 이렇게 민주화, 그리고 이렇게 전제주의, 공산주의, 그리고 왕정주의 뭐 이런 것들을 다 끝내고 나서 이렇게 기독교가 들어옴과 동시에 함께 이렇게 놀라운 정치, 경제, 교육, 문화, 군사, 모든 인권 다 복을 받았지 않습니까? 여기는 한국 교회가 신앙의 바탕이 있습니다. 과거 뭐 유교, 불교 아니면은 무속이 이렇게 했다는 시대는 아니죠. 과거에는 큰 일을 했지만, 그러나 이 대선을 앞두고 우리가 정세 변화와 주도 인도해야 될 단체 기독교가 이 우리가 건국과 국가에 관여해서 이 한국의 정세, 가장 국가의 중대한 기로에 섰을 때에 우리가 좀 여러 가지 문제에서 정말 우리 자신 교계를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나서야 될 때가 되었다. 앞전에 이 적절한 시기에 정말 그 지혜롭게 불교 성녀들이 전국에서 한번 이렇게 정부에 대해서 성토하고 자신들의 그 의견을 전달하고 이렇게 한 것에 대해서 뭐 정말 대통령 그리고 전 국회의 뭐 총리 그리고 국회의장 대표 뭐 이렇게 해서 국회의원들도 절절매고 다 절절맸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신 교계에 대해서 불교에 대한 어떤 그 공고히 하고 단결을 하고 그리고 또 뭐 이건에 대해서도 말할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했는데 정말 그 나라를 계도하기 위한 어떤 불도를 증거하기 위한 것보다는 뭐 다른 그런 그 어떤 성토하기 위해서 모여졌다는 거 볼 때 왜 기독교는 가만히 있어야 되느냐, 이런 점에서 우리도 단결하고 하나가 되어지, 한국 교회만큼 이렇게 잘 나누어져 분열되어져 있는 종파도 사실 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첫째, 이 정권에 의해서 왜 우리가 모여야 됩니까? 우리가 왜 7,000명 정도는 목사들이 일어나야 합니까? 성도들보다 목사가 문제입니다. 성도들은 가슴을 치면서 지금 광화문으로 중심으로 저 지방에서부터 엄청난 뭐 100만 명이 모여졌으면 많이 모여졌지요. 근데 목사는 그렇게 모이지 않았습니다. 이거 한 번은요, 왜 모여야 됩니까? 이 정권에 의해서 고난과 시련을 받고 무너진 교회의 재건을 위해서 한번 단합하고 새 국면 전환을 해야 되겠다. 무너졌다는 것은 우리가 국가 통계를 들은 것대로 16%가 교회 문을 닫고 만교회가 닫았다는 거 아닙니까? 만교회가 뭐 그보다도 더 큰, 이런 그 문제를 우리는 알고 있는데요. 예. 자, 그러면은 이 세금 문제, 교회가 세금을 내야 된다. 그리고 뭐 교회는 이 뭐 아편이고 어쩌고 하는, 그리고 또 교회 집회 허가제를 신행해야 된다. 이런 것도 그 말도 나왔습니다. 종교를 개편해야 된다. 뭐 이런 말도 나오고요. 이런 말들만 해도요, 얼마든지 불교 성녀대 요구했던 것 이상으로 우리는 사과를 받아내야 됩니다. 사과를 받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정부가 너무도 사실 5년 가까이 이렇게 이 정부가 사실은 이 도덕과 윤리에 의해서 많은 것을 적폐가 되어졌습니다. 이 좌익적 불의와 도덕적 윤리 문제, 이 낙태법이라든지 차별금지법이라든지 그 다음에 문정부의 부정부패 이런 것들, 뭐 거짓과 이 또 선거의 거짓 이런 것들이 정말 그 뭐 삼척동자도 다 알 수밖에 없는 이 대장동 사건까지 이런 것들을 한국 교회가 성스럽고 거룩한 단체라고 한다면, 정의를 사랑한다면, 진리를 사랑, 가만히 있다는 것은 이것은 배임 아닙니까? 배임죄에 해당하는 것이죠. 벙어리 개가 되어지는 것이죠. 이것에 대해서 뭐 주민자치법, 가정법 뭐 하는 것, 그 다음에 이런 주민자치법이라는 이런 것들이 결국은 차금법 이런 것들은 전도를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 이런 거 보통 문제가 아니지요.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일어나야 되는, 이 성경에 다 위배되는 것들입니다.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누가 일어나야 되겠습니까? 누가 성도가 목사를 가르치됩니까? 목사가 성도 양떼들을 그리고 또 이 국가를 어둠 속에 있는데 빛을 비춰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로 종교 편향에 대해서입니다. 진짜 개신교가 소리쳐야 할 것이지요. 이게 불교 성녀 대해서 뭐 그런 것을 소리쳐서 반대 급부를 얻어내겠다 이렇게 이제 했지 않았습니까? 한국 교회가 업신여김 당하고 아주 우습게 여김을 당하고 적어도 한국 교회에 이런 그 우리가 그 소리쳐야 될 부분이 한 가지 두 가지가 아닙니다. 아직 어떻게 보면 차별을 받고 오히려 우리가 더 외쳐야 될 그런 부분들이 종교 편향에 대해서가 뭐 문화재 이제 그거 보조하는 거라든지 기독교 차별에 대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상세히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신 무속 종교가 온 나라에 물들게 하고 있는데 가만히 있어서는 되겠습니까? 예, 무속 이 미신적인 것들이 정말 이 나라의 그런 그 바다에 빠지도록 지금 허우적거리게 되었습니다. 정신과 경제를 좀먹고 나라의 정치의 그 모든 곳에 지금 다 스며들어서 결국은 그런 영향력을 뻗칠 수밖에 없는데요. 한국 교회가 이 일을 지도해야 됩니다. 여기에 미신 무속의 그 종교가 40만에서 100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뭐 이단 종교가 벌써 150만, 200만 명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모든 것들을 한국 교회가 척결을 해야 된다고 그럴까요? 계도해야 된다고 그럴까요? 그리고 그 돈이 4조 원에서 10조 원이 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국 교회 전체의 헌금이 그렇게 될까요? 대통령과 국회의원 선거 때까지 온 천지가 지금 이렇게 또 굿하는 거, 뭐 허경영까지 이렇게 지금 너도 나도 다 이렇게 관련이 되어 있고요. 이 종교가 이런 샤만 종교가 회개한다, 성화되어진다, 도덕과 윤리를 바로 세우자, 뭐 이런 말이 있습니까? 거기는 전부 치복, 기복 사상, 그리고 오직 운과 운에 대한 것, 이런 운명에 대한 것, 이런 것에 대해서 이런 것이 정신과 우리 과학을 좀먹고 정신과 영혼을 좀먹게 만드는 것입니다. 나라의 운명을 좌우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뭐 안보 문제라든지 자의주사파의 그 발호로 기독교의 존립이 여러 가지로 지금 기반이 약해지고 무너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알 신앙, 아세라 신앙 때문에 혼합주의 것 때문에 이 종교가 이렇게 혼합화되어지고 무상화되어지고 하면은 결국은 귀신이 판을 치고 결국은 나라가 이스라엘 나라가 그래서 북쪽에서부터 남쪽으로 스며들어 가지고 다 결국은 나라가 전쟁이 나고 망하고 말았습니다. 다 잡혀가고 말았습니다. 한국 기독교가 정립되어져야 될 때가 되어왔습니다. 뭐 왕자라든지 천공, 뭐 또 침사, 뭐 건진법사, 뭐 무정스님 하면서 뭐 여러 가지 이름이 나오는데 거기에 왜 기독교의 그 참 좀 고매한 지도적인 그런 종교 대표 이런 분들이 그 보이지를 않습니까? 이 불교는 또 이렇게 10% 이번에 10% 성녀들이 모였습니다. 뭐 전국에 뭐 4만 5만 명의 성녀가 있다고 그러는데 10%가 모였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런데 우리 한국에 30만의 목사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3%면은 3, 3은 9천 명입니다. 3%면은 우리가 3%가 못 모이겠습니까? 3%가. 그런데도 왜 가만히 있는 것입니까? 5%가 모이면 1만 5천 명입니다. 예. 만약에 여기 나오기 싫다, 사회에 참여하기 싫다, 이런 정치 말하고 싫다, 나는 좌파다. 그러면은 적어도 우파가 60%, 70%가 됩니다. 기독교 안에는. 그러면 여기에 5%만 나와도 10,000명 이상이 나올 수 있습니다. 10,000명이 나올 수 있습니다. 5%만 나오면 100명 중에 5명. 한국 교회가 살고 재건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와 한미동맹과 기독교 입국. 우리가 기독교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가 되어져서 기독교 국가로서의 되는 것을 동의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해 주옵소서. 왜 기도합니까? 그 나라와 그를 위하여서 너희가 구하라. 이것이 기도만 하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삶 속에 나아가서 정치, 경제, 교육 모든 것에 거기에서 그렇게 하나님 나라가 되라는 것이 아닙니까?
예. 이런 일에 우리 한국 교회가 지금 반드시 일어나야 될 때가 돌아왔다. 우리 7,000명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7,000명이 목사가 일어나서 하나가 되어질 수 있으면, 하나만 되어질 수 있으면, 5%만 되어질 수 있으면, 예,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해도 5%만 정말 나라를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또 진리를 사랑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사람이라면은 정말 이건 나라가 살고 우리 이 남북 통일, 예수한국 복음 통일, 그리고 기독교 입국이 되어지고 세계 선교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